안녕하세요. 바치올 제이크입니다. 자, 오늘 한국전력이 여러분들도 보시다시피 굉장히 최근에 상승의 흐름이 좋았죠. 좋은 흐름이 나오다가 오늘 급락의 흐름이 나오고 있는데요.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요거 좀 분석을 하기 전에 여러분들, 제가 오늘 여러분들께 캔들 공부를 좀 시켜드리려고 해요. 여러분, 이렇게 양이 나와요. 이렇게 양이 나오고 음이 나오는 캔들이 있습니다. 이렇게 양이 나오고 음이 나오는 캔들이 있고요. 또 양이 나와요. 양이 나오는데 중간에 이렇게 조정이 되는 봉이 나올 수 있어요. 근데 우리가 궁극적인 뭐다? 양과 음이 이렇게 나와야 돼요. 양과 음이 이렇게 비슷한 캔들이 나오면 어떤 현상이 일어날까요? 좀 봅시다. 자, 우선은 양과 음, 최근에도 나타났죠? 그 다음에 여기도 양과 음, 그쵸? 여기도 양과 음, 그쵸? 여기도 양과 음, 여기 끼인 봉이 나오긴 했지만, 자, 이러한 캔들이 보여주는 흐름이 어때요? 여러분들이 봤을 때는 그쵸? 다 하락을 보여주고 있죠. 자, 그러니까 이런 거야. 어느 정도 고점에서 이러한 캔들이 나온다면 뭐다? 아, 주가를 하방으로 만들어 갈 확률이 높구나. 요거를 여러분들이 조금 염두에 주시면 되겠죠. 자, 그렇다면 제가 왜 이 얘기를 드리냐면 저도 이 캔들 공부를 좀 많이 하는데 이 캔들이 제일 보기 좋더라고요. 음과 양이 나오는 캔들이 있습니다. 이렇게 또 말씀드린 대로 음이 나오고 또 캔들이 뭐 이렇게 한두 개 끼일 수는 있지만 궁극적인 뭐다? 이렇게 양이 나와요. 캔들이 비슷한 양이 나와야 돼. 자, 어떻게 나오나 봅시다. 자, 음과 양을 좀 찾아봅시다. 여기서는 음과 양 하나, 그쵸? 여기도 음과 양 하나, 뭐 여기도 음과 양 하나. 좀 확실하게 보이는 자리는 없네요. 그쵸? 비슷하긴 한데 확실하게 보이는 자리는 없어. 자, 여기 보이는 음과 양. 자, 이건 뭐냐면 저는 이 캔들을 제일 좋아해요. 제가 정말 제일 좋아하는 캔들이에요. 캔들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제가 요 캔들을 말씀드린 이유는 뭐냐면 이 캔들이 나오면 무조건 매수를 진행을 해도 돼요. 진행을 해도 되고, 대신 손절은 여기에 저점이나, 그렇죠? 100%는 없기 때문에 주식은 뭐 캔들이 클 경우는 여기 절반 정도를 손절로 잡으시면 돼요. 얘는 뭐다? 반전의 캔들이란 말이야. 그렇죠? 이렇게 반전에, 아니면 올라가다 이렇게 조정이 되는 구간에서 이러한 캔들이 나오면 굉장히 반등이 잘 나오죠. 그렇죠? 이러한 캔들을 잘 기억을 하시면 여러분들이 매매하시는데 많이 도움이 되실 거예요. 그래서 말씀을 드린 거예요. 자, 우리 월봉부터 좀 보면 얘는 어떻게 보면은, 자, 큰 상승 이후에 박스권이야. 그쵸? 박스권. 그럼 우리가 박스권을 탈출하는 가장 좋은 지표는 뭘까요, 여러분들? 예, 볼린저 밴드가 굉장히 중요해요. 한번 볼린저 밴드를 올려봅시다. 볼린저 밴드를 올려보면, 자, 볼린저 밴드의 40선 정도가 굉장히 좋거든요. 자, 이렇게 40을 올려놔요. 이렇게 올려놓고요. 우리가 볼린저 밴드에 대해서 여러분들 다 아시죠? 볼린저 밴드는 뭐죠, 여러분들? 자, 대표적인 박스권 지표예요. 뭐라고요? 박스권 지표다. 대표적인. 그러니까 이 볼린저 밴드 안에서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대부분의 캔들이 움직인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80% 정도가 이 안에서 움직여요. 그럼 나머지 20%는 뭐다? 밴드 밖에서 움직이는 거야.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뭐다? 20%의 확률로 밴드 상단을 돌파한다는 건 뭐다? 그만큼 강세로 갈 확률이 높다는 거지, 이건 진짜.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얘는 지금은 박스권의 흐름이기 때문에 이 상단을 돌파하는 흐름이 나왔을 때가 본격적인 시세 분출 타이밍이 아닐까 생각을 해요. 그래서 이 종목은 지금 어떻게 보면 전에 고점 여기가 중요한 자리이기도 하고 단기적으로, 그렇죠? 이렇게 보시면 되고, 그 다음에 우리가 조금 중요한, 제가 공부를 많이 시켜드리는 이유는 다 차트 분석에 도움이 되니까 그렇죠. 우리는 장대 양봉을 좀 알아야 돼, 주식을 할 때. 자, 장대 양봉을 알아야 되는 이유는 뭐냐면, 우리가 주식을 볼 때 이렇게 추세를 봐야 되잖아. 추세를 볼 때 가장 중요한 게 장대 양봉이에요. 그래서 보통 주가가 올라가다가 조정되는 구간을 눌림목이라고 우리 많이 얘기하죠. 눌림목 구간이 왔을 때 장대 양봉의 절반을 잘 지지하면 홀딩하시면 되고, 이탈하시면 매도하시면 돼요. 때론 이탈했다 돌파를 할 때 여기가 저항이 되기도 한다. 이 부분만 여러분들이 잘 기억을 해주시면 크게 문제는 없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 부분은 설명드린 거고요. 지금 60선을 돌파 못하고 있기 때문에 어느 정도 단기적인 지지선은 월봉상 부분은 어디예요? 여기서부터 여기에 절반이 조금은 중요한 가격대겠죠. 그럼 20,500원을 주봉에 이렇게 긋습니다. 자, 20,500원을 주봉에 거요. 자, 20,500원을 이렇게 주봉에 긋습니다. 이게 그어놓고요. 이 자리 자체가 굉장히 중요한 자리고, 어떻게 보면 이 240원, 40선이라는데 이건 1년선이라고 그러잖아요. 이 자리 자체도 굉장히 중요한 선, 얘를 최근 돌파한 흐름이 나왔기 때문에, 자, 결국 뭐예요? 21,500원과 20,500원이 굉장히 중요해요. 21,500원과 20,500원 일봉이고요. 자, 20,500원 이렇게 긋고요. 자, 제가 여러분들께서 좀 말씀하신 게 많아서 소통방을 좀 만들었어요.
이게 바치올 주식 아카데미라고 만들었으니까요. 링크는 남겨놓을 테니까 입장하시면 제가 뭐 주식 종목도 좋은 종목 드리면 되고 드리기도 하니까 지금은 저희 펄어비스 한 종목 좀 매수한 상태인데 이렇게 좀 입장하실 분들은 입장하시면 돼요. 링크 클릭하시고 입장을 하시면 되고요. 자, 지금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이제 일봉의 모습인데 일봉에선 또 중요한 게 있어. 뭐냐면 여러분들이 일봉에서 20일 이평선에 대해서 좀 알아야 돼요. 일봉에서 20일 이평선보다 추세를 보여주는 선이라고 저는 얘기해요. 어떤 분들은 생명선이라고까지 얘기해요. 보다 그만큼 중요한 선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제가 질문을 한번 들어보면 이평선의 방향성을 믿으십니까? 이렇게 한번 설명을 드리고 싶습니다. 이평선의 방향성이라는 뭐예요? 이평선이 상방으로 간다는 건 뭐예요? 주가가 상승으로 가는 거, 그렇죠? 이평선이 하락으로 가는 건 주가가 하락으로 가는 거예요. 그렇죠? 이거 다 아시잖아. 근데 여러분들 이걸 안 믿는다니까. 여러분들 보통 매매를 어디서 하죠? 이런 하락 구간에서 해요. 여러분들이 이평선을 이기려고 노력을 하죠. 항상. 그렇죠? 상승이 나올 거고. 근데 여러분들이 이평선을 절대 이길 수는 없다는 거 말씀을 드리고요. 이평선에 순응하는 매매를 해보세요. 여러분들 이렇게. 그러면 여러분들의 계좌 자체도 굉장히 좋아지실 거라고 저는 당연히 믿습니다. 자, 결국은 오늘 이평선이 하방으로 만들어주는 이런 흐름도 나왔기 때문에 우리가 여기까지는 좀 봐야 될 것 같아요. 지지선을. 예, 여기 아니면 어떻게 보면 여기에 절반이 한번 볼까요? 그어볼까요? 여기기도 하니까, 그렇죠? 여기를 좀 봐도 될 것 같긴 해요. 그래서 22,000원 정도를 단기적인 지지선으로 보셔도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제가 봐도 이슈 자체보다도 얘는 지금 신용잔고율이 갑자기 높아졌어. 그쵸? 여러분들이 볼 때도, 그쵸? 갑자기 급격하게 올라갔기 때문에 얘가 조금 조정이 되고, 그쵸? 어느 정도 이 부분에서 조금 횡보의 흐름이 나오면서 신용잔고 물량만 잘 소화해준다면 좀 크게 문제는 없을 것 같은데요. 여러분들, 그쵸? 그래서 여기 이번 주에 최종 지지선 여기 한번 보고 대응할 거예요. 주식은 100%가 없기 때문에 다시 들어가면 돼. 손절하고 다시 들어가도 되니까 요 가격대를 좀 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요 정도로 오늘 브리핑 마치도록 하고요. 뭐 거래량도 터지는 오늘 음봉이기 때문에 여기나 여기가 어떻게 지지하는지 봐야 되는 게 중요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신용 잔고를 어떻게 하는지 보면서 좀 대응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으로 브리핑 마치고요. 좋아요, 구독하기 부탁드리겠습니다.